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야고보는 형제를 비방하는 것이 이렇게 큰 죄임을 모르고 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형제를 비방하는 자를 말하면서 이웃을 판단하는 자로 언급합니다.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야 하는 것이 율법의 최고의 정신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를 비방하는 것은 율법을 비방하는 것이 되고 형제를 판단하는 것은 곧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율법의 왕성자이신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가 무엇일까요? 교만의 죄입니다. 피조물인 인간의 창조적인 하나님의 위치와 동등하게 하라는 것이 가장 싫어하는 교만의 죄입니다. 비방은 곧 동등한 위치에 있는 형제를 낮게 보고 깎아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칩니다. 하나님은 마귀를 물리치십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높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높이셨습니다. 그래서 이 교만은 바로 마귀고 겸손은 바로 예수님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다윗을 사랑하고 내 마음에 합한 자라 칭찬하시고 내 뜻을 다 이루시리라 축복하셨을까요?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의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나 사울 왕의 옷자락만 댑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치는 것은 하나님께 도전하는 행위로 보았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내 손으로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다윗은 원수 앞에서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에 의로우신 심판을 믿었기 때문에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비록 사울 왕이 악한 왕으로 자신을 죽이려는 원수라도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를 맡겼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죽이려는 것은 정당 방위를 합리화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심판자가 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위대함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다윗의 인생을 얼마나 멋지게 축복해 주셨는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교회 속에서 죄를 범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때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참아야 하는가? 아닙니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신앙생활 속에서 죄 가운데 빠져있는 성도들이나 연약한 성도를 위해서 권면하고 말씀을 일깨워야 합니다. 아멘.
아멘.
바른 길로 가게 해야 합니다. 그냥 두면 유기입니다. 그러나 비방은 금물이다 하는 것입니다. 비방은 자신을 높이고 드러내기 위해서 남을 깎아내는 말을 할 때에 남의 허물을 들춰내는 행위를 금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이 정도로는 이 정도의 신앙의 수준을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왜 아직도 당신은 그 정도야? 그렇게 믿어서 되겠느냐? 그것은 비방은 사실을 말하는 것, 말하느냐 거짓을 말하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이냐 진실을 말하려 하더라도 상대방을 깎아내리려면 이는 율법을 어기는 것이요 하나님께 도전하는 행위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칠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성경이요 말씀입니다. 꼭 그렇게 되는 것을 봅니다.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는 비방하는 자는 자신도 그 비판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절대적 아니요 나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어떻게 남을 판단할 수 있다고 봅니까? 우리는 누구를 비방하거나 판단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 누구도 비방하거나 판단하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판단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우리는 언제나 허물과 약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서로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 서로 친절하여 불쌍히 여기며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 같이 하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형제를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는 교만의 큰 죄를 짓는 것입니다. 비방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우리는 천국의 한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한 형제이기 때문입니다. 비방은 아버지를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얼마나 자주 성도들을 비방했습니까? 이 시간 말씀을 들으면서 성령께서 내게 주신 마음, 말씀에 찔려 회개의 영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세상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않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고백합시다.
아멘.
부지불식간 나도 모르는 사이에 형제를 혹 비방하거나 비판하는 일이 있다면 솔직히 인정하고 회개 기도를 드려서 용서를 받읍시다. 아멘.
아멘.
오늘은 비방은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는 일이다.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 말씀을 마쳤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남을 비방하지 말라 하신 주님, 우리가 그러한 생각을 살피고 고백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정화시켜 주시고 또 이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언어 심사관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비춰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잘못된 생각과 말들을 주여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아버지 남을 비방하지 말고 남의 남을 판단하지 않게 하시며 남을 높여주고 올려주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여 아버지 다시 오직 예수님의 말씀대로 올바르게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심을 믿습니다.
내가 옳다고 하는 말들이 또 형제들에게 해로운 말이 될 수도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주여, 우리가 주님 앞에 주여 다 하나님이 우리는 불안한 자요 주님 앞에 다 죄인이므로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의 형제들의 그런 모든 행동을 통해서 반사 이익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의 거울이 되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또 아버지여 과거의 역할들을 잘 감당하여 갈 수 있게 하시며 주여 교만하지 않게 주님 앞에 겸손한 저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여 어떤 감정을 절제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는 주님 앞에 바로 믿음으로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의 선을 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자신을 삼가 주여 절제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마음속에 참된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염려, 근심, 걱정, 불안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마음의 담대함을 갖게 하시옵소서.
주여 사랑을 주여
강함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믿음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서서 요동함이 없도록 주여 저들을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 남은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의 피를 믿습니다. 이번 주 또 우리 성찬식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놀라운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백성으로 하나 되는 복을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자녀이기 때문에 자녀의 기도를 들으시고 자녀이기 때문에 자녀를 돌보시는 아버지의 크신 사랑이 우리를 덮어주셔서 우리 앞에 장래의 길을 축복하시고 우리 자녀들의 장래를 축복하여 주시고 주의 종의 목회와 우리 가정을 주여 축복해 주시고 이 지역을 복음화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또 하나님 우리 남은 교회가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해 주셔서 죽어가는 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전해서 다 예수 믿고 천국 가는 아름다운 동네가 되도록 주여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주님 주님 주여 계시는 아버지 바로 마음을 가진 저희들 되게 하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당신을 축복해주고 가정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 가난스럽고 많은 구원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이 하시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아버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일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십시오. 아버지 이 기도를 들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주여 함께 주시옵소서.
이 남은교회가 주여의 주민들로부터 하나님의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주여 저들의 오는 걸음을 악한 사탄 마귀가 해방하고 막지 못하도록 모든 악한 영은 따라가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생명의 역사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삼백육십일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